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랭킹 영문법 오십 개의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드릴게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 한번 풀어보시죠. 정답은 Come here, 그 다음에 뒤에 five o'clock. 다섯 시까지 여기 와 라고 할 때 우리말로는 둘 다 by나 until이나 다 까지로 번역이 되고 사실은 until이 언제 언제까지로 훨씬 더 잘 번역이 맞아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번 정답으로 고르신 분들은 틀리셨어요. 자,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핵심 내용은요. 뭐뭐 할 때까지 번역되는 이 두 단어, 예, 어떻게 구분되는지 최중요 구문을 통해서 정리할 테고, 먼저 상담 질문 살짝 한번 볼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네, 잉, 잉화렌 가족께서 근철쌤, until 자리에 by 쓰면 안 되나요? 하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아마 입터형 보시다가 이십오 강에 나오는 그 내용에 궁금하셔서 아마 이걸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이거 핵심만 정리하시면 간단하고요. 어, 이 랭킹 영문법 오십는요, 알평문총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영어의 탄탄한 뼈대를 구십 퍼센트 잡아준다면 그 이외에 십 퍼센트 여러분이 정말 중요한 거 한꺼번에 헛갈릴 만한 것들을 제가 그렇게 잡아드리는 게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랭킹 영문법 오십 가보겠습니다. Number one. 아까 똑같은 문장이고 tomorrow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 자, 정답은 뭐라고요? 맞습니다. by예요. 그래서 by가 정답인데 내일 여기에 다섯 시까지 와. by도 까지, until도 까지. 자, 포인트만 잡아보세요. 이거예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둘 다 까지로 우리말로 번역되지만 until은 계속해서 쭉이란 뜻이에요. 변동 없이 계속해서 쭉. 아시겠죠? 그리고 by는 시간에 맞춰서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걸 외울 필요가 없는 게 by 하나만 기억해 보세요. by는 원래 공간적인 상황에서는 by the house, 집 옆에, by him, 그 남자 옆에, by the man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by가 공간상으로 옆이란 뜻이니까 시간상으로 쓰일 때에도 by는 그 시간 근처에 동작이 이루어지는 것. 다시 말하면 내일 다섯 시까지 여기 와 라고 할 때 질문, 다섯 시에 맞춰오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다섯 시 오늘 지금부터 다섯 시가 내일 될 때까지 쭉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섯 시에 맞춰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 개념을 정리하지 않으면 항상 우리말 번역 때문에 혼동돼요. 그래서 come here by five o'clock tomorrow. 이거는 맞는 표현이지만 come here until five o'clock tomorrow. 얘는 틀린 문장이에요. 아예. 왜냐하면 어떤 의미를 내포하냐 하면 내일 다섯 시까지 여기 계속 쭉 와. 우리말로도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동사의 뜻을 확인하는 거. 뭐라고요? 이 coming 같은 동사는 한 번만 이루어지는 동사죠. 언제 온다 라는 얘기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회성 동작은 by랑 어울리고 쭉 있다든가 이런 동작은 until하고 어울립니다. 자, 문장의 뜻도 파악해야 될 것이 있으니까 이 번. 비가 그칠 때까지 거기에 있어. 도전해보세요. 네. 핵심이 뭐예요? stay라는 동사잖아요. stay. 그러니까 머무르다라는 얘기는 한 번만 머무르는 거야? 아니, 건가요? 아니면 쭉 계속 머무르는 건가요? 쭉이죠. 그러니까 비가 그칠 때까지 거기에 계속 머물러 쭉 해서 until이 정답이고 by는 말이 안 돼요. 자, 그래서 핵심 뭐라고요? until은 쭉 계속해서 그리고 by는 시간에 그때에 맞춰서 라는 얘기니까 그래서 stay가 포인트인 거예요. stay. 얘 때문에 뭐랑 어울리는 거예요? 그렇죠. until하고 어울리는 거죠. 단 여기서는요. until 다음에 문장이 나온 케이스예요. 아까 같은 경우에는 until 다음에 제가 명사라고 이렇게 써드렸죠. 몇 시라고 하는 시간 표현 명사 딱 하나, five o'clock 이게 다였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문장까지 나올 수 있더라. Stay there, 거기에 머물러 있어. 언제까지? The rain, 비가 stops, 멈출 때까지 라는 얘기니까 누가 뭐 했다. 이게 바로 문장이죠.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뒤에 나올 수도 있고 until은 명사만 나올 수도 있어요. 거기에 쭉 머무르다는 뜻이니까 이때는 until이 정답. 그래서 동사의 뜻 반드시 확인하셔라. 자, 그러면 퀴즈 하나 내볼까요? 내가 전화할 때까지 여기 있어. 그러면 자, 동사가 뭔지 문장의 뜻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쭉 있어요? 아니면 전화할 때 여기에 살짝 한번 오란 얘기예요. 자, 그래 정답은 맞습니다. stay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서 바로 예, by가 보세요. Stay here by 아니죠. Until I call you 이거죠, 당연히. 왜냐하면 내가 전화할 때까지 여기에서 계속 있어라. 딴 데 움직이지 말고 라는 얘기죠. by를 쓰면 그때 한 번만 여기 머물러라 말이 이상하죠. 예, 그래서 바로 이거예요. Stay here. 그런데 재미있게도요. 이거 stay 대신에 일회성 동작에 해당하는 come을 한번 써볼까요? 그렇죠? 예, come here. 그렇죠? When I call you. 이때는 또 when이 더 저 어울리네요. When. 내가 전화할 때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화할 때 너는 여기 와 라는 뜻으로 이때는 when이 더 어울리네요. 네, by I call you는 안 어울리고요. 네, 이때는요. by는 뒤에 그 어떤 절이 나오려면은요. 절이 이렇게 누가 뭐 했다가 나오려면은 십 번 문제에 그게 있어요. 예, 이때는 by가 단독으로 쓰일 수 없고 when만 돼요. 굳이 쓰고 싶다면 by the time. 그렇죠. 내가 전화할 때쯤 너 여기 와. 이때는 정답이에요. 자, 십 번 문제 미리 풀었습니다. 그래서 by the time과 뭐라고요? By the time과 예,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떼드릴게요. By the time과 when은 똑같고요. Until은 다른 거고요. 그래서 일회성 동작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by the time, when 됐습니다. 요건 좀 고급이라서 십 번에 제가 positioning 시켰어요. 지금 부담 갖지 마시고 삼 번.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나를 기다려. 뭐뭐 할 때까지. 정답은? 쌤, 이미 다 돼 있는데요. till로요? 쌤, till은 또 뭐예요? 얘랑 until이랑 똑같은 거예요. 뭐라고요? till이랑 until이랑 똑같은 문장이에요. 똑같은 표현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till하고 until이 똑같은 표현인데 이때 주의할 게 뭐냐 하면 이게 시험에는 진짜 많이 나와요. Wait for me, wait, 기다려, for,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다려, 언제까지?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건 배웠던 문장이죠. 그런데 어, 앞으로 돌아온다는 뜻이니까 will이 써야 되지 않을까? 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이거 틀려요, 여러분. 예, 그래서 이미 나를 기다려, 과거에 기다려란 말은 없죠. 그러니까 얘가 이미 이 부분이 뭐라고요? 미래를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이 이미 미래의 뜻이 포함되어 있을 때에는 시간을 나타내주는 이런 표현들 다음에는 will을 쓰면 틀려요. 예, 그래서 until 혹은 till I come back. 그래서 일 번이에요. 그걸 정리해놨습니다. 자, 언제까지라고 할 때 이렇게 till 주의가 미래면은요. 예, till의 주의 앞에 요 부분 주절이라고도 하는데 주절이 미래면 그냥 주의라고 해드렸는데 굳이 쓴다면 주절이에요. 예, 주절이 미래 시제면 뒤, 그렇죠. till 절은, 예, 뒤절은 will을 안 씀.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는 고급 문제로 많이 나오더라. 삼 번까지 다 잡아가세요. 아시겠죠? Wait for me till I come back. 이렇게 쓰셔야 돼요. 오늘 그거 끝낼 수 있겠어? 자, 도전해보세요. 정답은 그렇죠. 동사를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쭉 끝내는 거예요, 여러분. Finish는 일회성 동작이에요. 끝내고 끝내고 또 끝내고 끝내고 그러면 끝나지 않은 거죠, 그거는. 예, 그러니까 얘는 일회성 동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회성 동작하고 어울리는 건 by라고 그랬죠, 제가. 정답은 by예요. Can you finish it? 너 그거 끝낼 수 있어? 오늘까지? 그러면 오늘 뭐 자정까지라든가 by today 정답이고요. 내일 뭐 그다음에 다음 주 금요일 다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일로 한번 해볼게요.
그거 끝내. Finish it by tomorrow. 내일까지 건, 끝내 라고 할 때 by 맞는 거죠, 당연히. Finish it until tomorrow. 이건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finish라는 것은 일회성 동작인데 until은 계속해서란 뜻이니까 until과 어울리는 것은 머무르다, 서 있다, 뭐 어디에 거주하다, 살다, 뭐 이런 것들 동사하고만 어울리는 거예요. 있다 이런 동사하고. 동사가 핵심인데 예외도 딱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문제에서 잡을 겁니다. 이거 어렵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쭉이냐 아니면 시간에 맞춰서 그때만 하는 일회성 동작이냐, 그걸로 구분하세요. 오 번 교통이 자정까지는 안 좋아 라고 할 때 언제 언제까지 라고 해서 계속 지금 안 좋은데 자정까지도 계속 안 좋을 거야. 자, 정답은? 그렇죠. 쭉이란 뜻이니까 얘는 until이 정답이죠. 자, 그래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쭉은 until 혹은 till, til로만 씁니다. till을 줄여서 till까지도 써요. by는 시간에 맞춰서. 그래서 교통이 안 좋아. 지금 안 좋은데 쭉 열두 시까지 안 좋을 거야, 여기는. 그래서 정답이고요. 예, 교통이 안 좋아. 그때에 맞춰서 라는 얘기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안 좋은데 계속 이란 얘기니까. 그래서 예, 바로 쭉 이어진다라는 뜻의 비동사. 아, 대신에 문장의 뜻 있죠. 문장도 고려하셔야 돼요. 비동사라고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퀴즈 하나 풀어볼까요? 우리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을 거야. 자, 그러면 정답은 나와 있죠? 여러분, 맞습니다. We won't be back. We will not be. 이거 won't be는 뭐의 줄임말이에요? Won't be는 will not be. 우리는 오지 않을 거야. Back. 돌아오지 않을 거야. 뭐 할 때까지? Until. 이거죠. 예, 그러니까 핵심이 뭐뭐 할 때까지라고 하는 것이 그때까지는 안 돌아온 상태를 유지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until 딱 이렇게 비동사랑 어울립니다. 자, 그래서 일곱 시까지 안 돌아올 거야. Until seven o'clock. 그러니까 안 돌아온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until이 맞아요. 근데 비동사라고 백 퍼센트 다 그러냐? 아닌 거죠. 뭐 until late라는 표현도 많이 쓰이고요. 부담되시면 문제만 푸세요. 육 번. 그때까지는 준비가 될 거야 라고 할 때, 자, 도전해 볼까요? 자, 보세요. 비동사만 보고 얘를 무조건 여러분 until이라고 한다면 이게 착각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문장이 중요한데 다른 동사 stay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until 이런 것과 구십구 퍼센트 다 쓰여요. 그런데 비동사는 문맥을 따져야 돼요.
주, 어, 준비가 된다라는 것은 한 번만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준비하고 다시 풀어놨다 또 준비하고 또 풀어놨다 이렇게 계속되는 거예요. 준비해서 그냥 딱 그 시간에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 일회성이잖아요. 그래서 by then이 어울리는 거예요. 이때는요. 요거 포인트가 이렇게 will be ready, 준비될 거야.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by then, 그때쯤이면 해서 이거예요. 시간에 맞춰 라는 느낌을 잡으시면 그게 제일 쉬워요. 시간에 맞춰 준비할게. Will be ready by then. By then 쉽죠? 네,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By then. 그리고 will be here until then. 어? 쌤, 똑같은 건데 어때는 어떻게 until이 쓰였어요? 그래서 문장의 뜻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비동사인 경우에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래서 be ready는 일회성이죠. 시간에 맞춰서 준비한다. 그리고 be here, 여기 있겠다는 뜻은 그때까지 쭉 있겠다는 얘기죠. 예, 그때 맞춰서 온다는 얘기는 그건 돌아오거나 온다는 뜻이니까 쭉 있겠다는 뜻이 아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만 하셔도 여러분 엄청나게 실력이 고급까지 다 잡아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뜻을 확인하시라. 칠 번. 마지막 정류장까지 타고 가 라고 할 때 도전. 지금까지는 시간 표현에 관계된 것만 보셨죠. until이나 by가 모두 뒤에 시간 표현이 나왔어요. 근데 장소 표현이 나오는 경우도 이렇게 마지막 정류장이 the last stop이잖아요. 그러면 마지막 정류장까지 버스 타고 쭉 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때는 쭉 있어. 아, stay란 동사 앞에서 봤는데 그렇죠. 이것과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stay on the bus 이렇게 발상전환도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버스를 타고 가. 타고 가는 뭐지? Keep riding 이렇게 써야 되나? 그거 그렇게 쓰는 게 어색하고요. 오히려 그냥 stay on the bus 이 표현이 진짜 많이 쓰여요. Stay on the bus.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무슨 뭐 예, 예를 들면 stay on the road 이 어, 길을 따라서 쭉 가라고 할 때 stay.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쓰이니까 stay란 표현. Stay on the bus. 버스에 계속 있어. 뭐 할 때까지? 마지막까지 쭉이란 뜻이니까 당연히 이게 정답이죠. 그래서 쭉은 until. 시간에 맞춰서 일회성 동작 됐죠? Stay on the bus until the last stop 맞고요. 예를 들면 오 번가까지는 쭉 이 버스 타고 가세요 라고 멋지게 stay on the train. 예를 들면 이 기차를 타고 오 번가에서 내리세요 라고 할 때 stay on the train until fifth Street 라고 쓰면 오 번가까지는 타고 계세요 라는 얘기니까 거기서 내려라는 뜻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stay란 동사와 어울린다는 거 여러분 확인해 보셨고 뭐예요? 장소가 나와서 이렇게도 쓰일 수 있더라. 요거는 조금 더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되지만 뭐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왜? 시간에 맞춰인지 쭉인지의 차이. 끝! 팔 번.
팔 번, 구 번, 십 번은요. 조금 고급에 해당되니까 부담되시면 칠 번까지만 하시고요. 예, 랭킹 영문법 여러분 첫 번째 시간 칠 번까지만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탐이 지금쯤 거기에 있겠네. 지금쯤에는 하고 추측을 하는 문장과 어울리는 것은 그렇죠. 거기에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출발을 했는데 지금쯤 거기 도착했겠네. 이런 식의 느낌이기 때문에 지금 일회성 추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should be가 추측에 해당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는 예, 이거 지금 by now 이거 진짜 많이 쓰이죠. By now 지금쯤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추측과 함께 쓰이는 이 표현 뭐뭐쯤이란 뜻으로 바꿔드렸어요. 쯤, 뭐뭐 할 때쯤. 그래서 이때는 by 시간에 맞춰서 추측을 하는 거니까 어, 탐이 거기에 지금쯤 갔겠지. Tom should be there by now. 그런데 until now는 아닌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때는 문장의 뜻, 그 다음에 동시에 이렇게 주로 should be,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문맥상 뭐 should be가 아니더라도 예, 다 쓰입니다. 그래서 문맥상 어, 이때쯤에는 뭐뭐 할 텐데 이런 식의 느낌이면 바로 이렇게 예, by now. 그 by now를 하시면 돼요. 뭐 그때쯤, 그때까지는 by then 됐잖아요. 아까 나왔던 표현, 그죠? 자, 구 번, 십 번, 구 번. 그들은 아침부터 밤까지. 이게 포인트인 거죠. 정답은 선택지가 세 개죠. They work. 여러분, from 알고 계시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여기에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방 나왔던 till. 예, 언제부터 언제까지니까 얘는 쭉이란 뜻이 이미 포함되어 있죠. From 언제부터 언제까지니까. 그러니까 by는 틀린 거예요. 얘는. 얘는 당연히 틀렸고요. 쌤, to도 되지 않아요? From to? 맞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다 됩니다. 자, 포인트는요. From till 구문은요. 예, 뭐뭐부터 언제까지니까 얘가 어울릴 수밖에 없고 일해 from morning 아침부터 관사 없이요. 그냥 till night 뒤에도 관사 없죠. 관사란 말은 night 앞에 a나 the 이런 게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 밤까지 일한다. From morning till night. From morning to night이에요. 이렇게 to 아시겠죠? 양쪽 다 다 돼요. By night이라고 틀리, 쓰면 틀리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문장 뜻, 그 다음에 work니까 계속 일을 한다라는 뜻이고 동시에 from, till, from, to의 구문이더라. 됐습니다. 이걸 알면 영화 중에 여러분 예전에 나왔던 퀸틴 타란티노 감독의 영화인데요. 본인이 또 출연하기도 했고요. 예, 어, 로버트 로드리게즈라고 하는 멕시코 감독과 함께 만든 건데 아, 되게 재밌어요. 한번 보세요. 흡혈귀 영화인데 From Dusk. 땅거미가 질 때부터 황혼에서부터 till dawn. 동이 틀 때까지 해서 황혼에서 새벽까지라고 하는 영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십 번. 내가 도착할 때쯤이면 파티는 끝날 거야. 이거 아까 이미 용법은 말씀드렸어요. 자, 정답은 맞습니다. By the time you, 자, 맨 앞이니까 이거 대문자로 해드려야 되겠네요. 자, by the time, until, 그 다음에 when 이런 식으로 by the time 다음에 뭐뭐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때는요, by the time 다음엔 주어 동사가 나와요. 누가 뭐 한다. 내가 get here, 여기에 도착할 때 by the time 쯤에는 그 파티가 will 할 거야. be, be over 그러면 끝날 거야 라는 아주 또 얘도 멋진 표현이죠. 정답은 예, by the time. Until the time이란 표현 자체가 없어요. 틀린 거고요, 얘도요. 예, 얘는 왜 틀렸는지 when은 말씀드릴게요. 아까 나왔었습니다. By the time이라는 표현은 여기 나온 것처럼 by the time you get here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가 나와요. 그래서 uh, you get here 똑같이 나올 수 있는데 이때는 the time이 빠져야 돼요. When만 있어야 돼요. When. 이해되시죠, 이제? 그래서 by the time은 같은 한 단어로 써라 when이에요. 어감은 살짝 다르긴 한데 너가 내가 기대하기에 뭐 이런 일을 하다가 그때쯤이면 이런 식의 느낌이지만 중간 과정은 별로 예, 관심이 별로 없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다면 정도의 느낌으로 when 어, 너 거기 도착하면 나한테 전화 줘. 네가 도착할 때쯤이면 뭐 예를 들면 그렇죠? 예, 도착할 때쯤이면 그거 다 끝나 있을 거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느낌이 뭐 이쪽에서 뭐가 진행이 되는데 네가 뭐 할 때쯤이면 그게 끝날 것이다. 이런 식의 그 그때쯤에 맞춰서 이게 끝나 있을 것이다. 이런 식의 느낌이기 때문에 by예요. 이때도요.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이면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요. 십 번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돼요. 팔, 구, 십은 약간 중고급에 해당됩니다. 자, 말씀드렸죠? 랭킹 영문법은요. 영어의 튼튼한 뼈대는 알평문총 진짜 강추입니다. 여러분 이거 댓글을 한번 좀 보세요. 엄청나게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영어 체력이 바뀌었습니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알아두면 평생 써먹는 문법 총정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평생 문법의 구십 퍼센트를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중요한 랭킹 영문법을 제가 따로 이렇게 오픈해서 여러분 함께 하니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부 순서로는 네 번째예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Enjoy what you do every moment. 하는 일 매 순간 즐기시고요. 자, 랭킹 영문법 오십, 오십 가지의 포인트인데 오늘 첫 번째 시간 come here. 그 다음에 일회성 동작에 어울리는 come이 한 번 오는 거니까 그래서 그때는 일회성 동작은 by. 쭉 이어진다는 뜻이면 계속의 느낌인 until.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 뵐게요. Take good care. Bye.